현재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오일입니다. 자, 이제, 이제 막 상장한 코인들을 몇 개 어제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중 하나 멀린 체인 코인 관련해서 일단 아무래도 상장빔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기대하셨던 분들 굉장히 어제 오늘 이상하게 굉장히 빠르게 조정 국면을 맞이해서 일단은 굉장히 많이 흘러내렸다기보다는 원점으로 복귀한 느낌의 코인들, 신규 상장한 코인들이 좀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신규, 신규 상장한 코인들 말고 이렇게 상장 폐지가 예정된 상장, 상장, 상폐빔, 상폐빔이 있는 코인들도 연락을 많이 주고 계신데, 자, 어쨌든 멀린 체인 코인 관련해서 이미, 이미 미리 연락을 주신 분들께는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말 그대로 이, 이 디지털 자산 관련해서 본질을 잘 알기 위해서는 글로벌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내부 동향 정보, 그리고 이제 언제 펌핑하는지 이 시간대, 그리고 이제 어떤 가격대를 형성하는지 매수가, 매도가, 소수점까지 해서 향후 일정까지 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물론 아직까지는 일봉이라서 지금 차트가 이렇게 볼만한 뭐가 이렇게 프레임을 이렇게 형성하지는 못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건 이 차트가 어느 정도 이렇게, 이렇게 형성이 되었다고 할지라도 차트 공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플러스 내부 동향 정보, 그리고 글로벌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세력들의 이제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제가 그래서 꾸준히 업데이트하고 공유하고 있는데요. 저 조수현 이런 정보를 절대 돈을 받고 파는 업자가 아니라는 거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공일공 이오사오 삼이사구로 오 초만 시간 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멀린 체인 코인 관련해서 자, 일단은 지금 일단 백오십 원에서 시작입니다. 자, 일 차적으로 조정을 맞이했고요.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글로벌 세력들이 어떻게 폭등을 좌지우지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신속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멀린 체인 코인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